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일 경인월 갑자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눈 녹은 들판에 시냇물 소리가 들려오는 날입니다. 우수, 얼음이 스스로를 놓아주는 시간. 대동강물도 녹인다는 그 말처럼 굳어있던 마음도 서서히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갑은 푸른 나무, 겨울 끝자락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생명의 기운. 자는 어둠 속에서 눈을 반짝이는 다람쥐입니다. 숲은 다시 살아나고 다람쥐는 가지 위를 뛰어다니지만은 아직은 경인월, 하얀 호랑이의 기세가 남아있습니다. 숲이 푸르러도 포식자의 눈빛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희망과 긴장이 동시에 흐르는 날, 새 출발의 문턱에서 심장이 긴장감을 느끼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새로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올라옵니다. 갑목은 시작의 기운, 씨앗이 땅을 뚫고 나오는 힘입니다. 자수는 깊은 물, 생각과 감정의 세계입니다. 즉, 오늘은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기 좋은 날입니다. 하지만 경인월, 호랑이의 기세가 강해 쥐는 긴장합니다. 일을 시작하기에는 좋지만은 섣부른 돌진은 금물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서두르지 않는 시작입니다. 오늘의 명언, 성공은 바쁘게 쫓는 사람에게 오지 않는다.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걷는 이에게 찾아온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오늘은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자신의 방향을 점검하는 날입니다. 역술인이 바라본 오늘, 갑자일은 육십갑자의 첫 시작, 큰 순환의 문을 여는 날입니다. 오늘은 수생목, 물은 나무를 키우고 감정은 결심을 자라게 합니다. 그러나 경인월과 자는 형살의 긴장 구조가 흐릅니다. 호랑이 앞에 쥐, 보이지 않는 압박감, 경쟁, 불안, 예민함이 깔려 있습니다. 오늘은 겁살의 기운도 은근히 작용하여 내 것을 지키려는 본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민해지고 말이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얼음이 녹는다고 강물이 갑자기 깊어지지는 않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흐르는 것. 오늘 조용한 시작이어도 충분합니다. 조급하지 않아도 봄은 이미 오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면은 그것이 오늘 갑목의 씨앗이 됩니다. 세상을 밝히는 등불은 거창한 불꽃이 아니라 조용히 꺼지지 않는 불씨에서 시작이 됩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각 띠의 운세 보시기 전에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잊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띠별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신살은 숲속의 다람쥐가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색은 초록색으로, 달력을 보시면은 장육, 재년이 있습니다. 장은 장성살, 육은 육해살, 재는 재살, 연은 연살입니다. 쥐띠, 자만은 금물이라 겸손한 말 한마디가 복을 지켜줍니다. 금전운은 상승세입니다. 그동안 미뤄둔 투자나 거래는 오늘 결단을 내려도 괜찮아지고, 애정운은 감정의 깊이가 더해지지만은 서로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쪽, 행운의 색은 푸른색입니다. 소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마음을 흔들 수 있으니 속을 다 보이지 말고 조용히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흐름이 일정하지만은 소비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감정 소비는 오늘 피해야 하고, 애정운은 약간의 오해가 들어올 수 있으나 솔직한 대화를 한다면은 충분히 풀릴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서북쪽, 행운의 색은 아이보리입니다. 호랑이띠, 오늘 예상치 못한 바람이 불어올 수 있지만은 그 바람이 당신을 새로운 곳으로 이끌 것입니다. 금전운은 작은 손실이 있을 수 있으나 그 안에 큰 이익의 씨앗이 숨어 있고, 애정운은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에게 약이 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동쪽, 행운의 색은 붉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선택이 먼 미래로 이어집니다. 작은 손해보다 큰 그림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장기적 안목으로 접근해야 하고, 애정운은 따뜻한 대화 속에 미래를 그리면은 행운이 따르게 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동쪽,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자신의 실력을 증명할 기회가 찾아오며 명예로운 성취가 손에 닿습니다. 금전운은 상승하지만은 서두르면은 실수가 따르며, 애정운은 당신의 진심이 전달되는 날이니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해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쪽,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은 조심해야 할 관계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말을 아끼고 행동을 정갈히 하면은 화는 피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나 타인의 돈 거래는 피하고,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보다 내면의 정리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서쪽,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말띠, 새로운 계획이 떠오르고 그 시작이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기회와 위험이 함께하니 신중함이 필요하고, 애정운은 사랑을 논하기보다 신뢰로 신뢰를 쌓는 날, 신뢰를 쌓는 날로 삼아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서쪽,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오늘은 겉보다 내면을 다듬고 오래된 관계를 다시 정리해야겠습니다. 금전운은 저축과 관리에 유리하고, 애정운은 지나간 인연이 다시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동쪽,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원숭이띠, 기지가 번뜩이고 주변의 시선이 당신에게 집중되는 오늘은 지적 능력과 표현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짧은 회수나 수익이 있을 수 있으며, 애정운은 유쾌한 대화 속에 설렘이 피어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동북쪽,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닭띠, 오늘은 감정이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상처받기 쉬운 날입니다. 금전운은 지출을 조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삼가하고, 애정운은 이해와 배려가 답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동쪽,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개띠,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으나 그 변화는 당신을 단련시키는 시간입니다. 금전운은 변동이 있지만은 그 안에 새로운 수익의 길이 숨어 있고, 애정운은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이니 상대의 말보다 마음을 읽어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서남쪽, 행운의 색은 적갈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은 내면의 고요가 필요한 날입니다. 바깥의 일보다 마음의 안정을 지키는 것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금전운은 꾸준히 이어지니 큰 변화보다 유지에 힘써야 하며, 애정운은 조용한 배려가 행복을 가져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서쪽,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언제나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